저희 대표 원장님이시고 이쪽 앞쪽으로 나오시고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네, 거울을 잡아보세요.
거울 드릴게요.
네, 즐기세요. 네.
고객님 보시면 돼요. 그냥.
많이 웃으시는 분이시구나. 음, 해보세요.
음, 음, 이쪽 이런 게 너무 싫으시다.
주름이 심하네요, 주름.
주름이 어릴 때부터 많이 있었고요.
네.
네.
보톡스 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음.
네. 보톡스를 꾸준하게 하셔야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 미간, 눈가. 이마는 빼고, 미간, 눈가. 그 다음에 더마톡신. 이건 알려드려요.
네.
입가 팔자 보톡스 좀 하고.
네.
써마지야, 뭐. 왜, 그냥 얘기만 많이 들어보셔도 그냥 좋다 그래서 그냥 하러 오신 건가요?
아니요, 관심은 계속 있었는데 좀 이제 처지는 것도 느껴지고 주름이 어릴 때부터 많이 있었고 하다 보니까
음. 어, 잠깐만요. 음, 주름 써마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아, 잠깐만요. 음,
그래서 레이저를 되게
이게 살짝만, 살짝 숙여보세요. 음, 요것도, 요것도 좀 쉽고. 온다도 좀 해야 돼. 온다도 알려줘. 온다 뭐 하는 거냐면, 요 말캉말캉한 거 있죠.
네.
이걸 이렇게 착 달라붙게 해주는 거예요. 젊었을 때처럼. 그거 한 달 한 거 세 번. 오만 줄씩.
음.
그거 알려드려요. 그거 여기 라인 해결하려면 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음.
그거 해야, 해야 되고, 울쎄라 당연히 뭐 해야 되고.
음.
울쎄라 백 개만.
드릴게요.
음, 처음이시잖아.
네. 네.
울쎄라는 두 달까지 효과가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 없어진 게 육 개월. 그래서 육 개월에 한 번씩 그냥 해주신다고 보면 되고. 써마지야 뭐. 남자분이시니까 뭐 이 년에 한 번씩이나 뭐 하시던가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자주 하실 필요 없고. 잠깐만요. 목은 또 깨끗하잖아. 이 정도 깨끗한 편인데. 아, 요런 건 빼셔야겠다.
음, 사막이요?
음, 삼박이 이런 애들은 씨오투를 한번 싹 긁어야지.
음. 네네네네네.
긁어는 게 맞고.
음.
써마지 한번 하시고. 그래도 구백 샷 해. 제대로 할 거면 구백 샷 하는 게 맞지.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온다는 알려줘야 돼.
언제까지?
입가 팔자.
알겠습니다.
이 정도 해주시면 거의 뭐 젊어, 젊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음, 아, 약간 자주 놀러 오세요. 사람이 생명체라서 계속 바뀌어요. 바뀌는 거라. 그리고 저희들 시술해 놓은 것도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점점 더 나, 나오는 놈도 있고 빨리 없어지는 놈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네.
얼굴 제가 보고 만족하실 때는 올 필요 없고요. 근데 뭔가 좀, 아, 뭔가 좀 에이에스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드시면 그냥 한 번씩 오셔가지고 제가 또 찍어드릴게요. 근데 일단은 이쪽 주름은 보톡스가 제일 중요해요.
그럼 선생님 꾸준히 맞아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음.
꾸준히 눈가라도,
주기적, 주기적으로.
음, 눈가라도.
음, 눈가, 눈밑. 이거는 요, 여기가 좀 심하시니까, 어, 여기 보시면 여기가 심하시니까 눈가, 눈밑은 좀 거기는 좀 꾸준하게 하시는 게 어떨까.
음. 음, 맞아요. 잘 웃으셔서. 음.
이 눈밑 지방 이거는
이 정도는 뭐 이게 수, 수술밖에 답이 없어요.
괜찮나요?
근데 수술은 잘못하면 후회하시는 분 너무
음,
네.
많아가지고 진짜 한 십, 십오 년 뒤에 완전히 부-, 불룩해지면 그때 한번 수술해야죠.
맞아요.
그땐 유리해요, 확실하게. 근데 그런 거 아닐 땐 함부로 안 하는 게 좋아요.
아까 말, 아까 말씀드렸는데 뭐 앙코르 막 이런 거 생각을, 앙코르 눈밑지 이런 거를 해야 되나 생각을
음,
어, 전 반대.
했었는데 그 정도까지는
전 망한 사람 너무 많이 봐가지고 한두 명 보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안전한 거라고 하더라도.
아, 다 헛소리예요. 의사들이 할 말 믿어요? <laughs> 나 너무 의심이 많나? 나 특히 미용 쪽은 특히. 그리고 나는 우리 병원도 내가 책임 보고 지금 해주지만 대부분 병원도 그냥 뭐 상담실장도 그냥 쑥 보고 다 들어가잖아요, 거기다. 어. 그런데 뭘 믿어. 걔네들 매출만 되면 장땡인데.
그렇죠.
어, 거짓말했다고 해서 뭐 걸린다고 어떻게 뭐 따질 거예요? 따지도 못해요. 뭐 어떡할 건데. 끝이야. 거의 이 바닥이 그래요. 제가 그래서 제가 상담하는 거예요. 제 우리 직원들 맨날 맨날 야단치고 맨날 뭐 난리치고 하는 게. 에, 믿지 마세요, 이런 사람들. 아닌가? 어, 우리 직원들은 믿어도 좀 돼. 어, 우리 직원들은 제가 하도 그냥 확 그냥 드자비를 하기 때문에, 음, 우리 직원들은 양립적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저는 제가 차, 제가 십일만 명을 넘게 봤는데, 눈 밑에 이거 수술해서 망한 케이스 진짜로 많이 봤고, 진짜로 많이 봐요. 한두, 너 많이 봤을 거 아니야. 너 많이 봤죠. 그래서 이거는 확실하게 이득 볼 때, 그러니까 완전히 불룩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수술했을 때 손해볼 게 없어. 너무 싫으니까.
네.
예, 그거보다 어떻게 더 망쳐. 근데 이제 어설프신 분이 하면은 막 퀭해졌다, 뭐 특히 퀭해졌다가 많아요. 이게 높이를 맞춰야 되는데 그 맞추는 걸 어떻게 맞추냐고. 이게 무슨 뭐 보도블럭 쌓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감으로 하는 건데 대부분 퀭해졌다고 사람 너무 많이 봐. 그러면 답도 없어. 맨날 필러 넣겠다, 뭐 채워달라 맨날 그러고 와요. 환장하는 거지. 한두 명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 지금 하지 마세요. 할 때가 아닙니다. 최소 십오 년쯤 뒤에는 한번 성형외과적으로 접근해 보십시오.
네.
그리고 여기 라인은 제가 말한 대로 지금 제가 알려준 거는 다 세이프한 거예요. 예, 다 세이프한 거예요. 세이프한 거 알려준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근데 좀 보톡스는 좀 한 삼 개월에 한 번, 삼, 사 개월에 한 번씩은 눈가하고 눈밑을 하시는 게 낫겠다.
네.
요 정도.
네.
그리고 울쎄라도 해보시고, 특히 이번에 온다까지 같이 하시면 온다는 이제 늦게 나타나면서 오래 가거든요. 괜찮으면 꼭 육 개월 있다 안 와도 돼요. 예, 뭐 일 년 뒤에나 이 년 뒤에 나타나도 돼요. 본인이 근데 만족도와 관련된 거니까 보시고 나서 진행하면 되지 뭐.
온다는 울쎄라 써마지, 써마지 계열인 건가요?
음. 아, 완전 달라요.
완전 다른.
음, 네네네.
걔는 이렇게 지방 녹여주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요 말캉이.
네.
우리 나이 먹으면 똥배 나오잖아요. 얼굴에서 여기가 똥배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지방을 좀 녹여주는 거예요. 녹여주는 거예요. 한번 똥배 없어, 똥배 없어주는 그런 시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써마지는 탄력 좋게 해주는 거고, 탄력이라는 게 이렇게 좀 매끈해지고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울쎄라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온다로 여기 지방을 좀 밀어 넣어주려고 하는 거죠. 네, 다른 거예요, 완전 다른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보톡스로 좀 잡아주고, 그 정도지 뭐. 남자분이시니까. 네, 화이팅!